이번 주 다리미 패밀리 이십칠 회는 긴장감 넘치는 전개와 함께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강주와 다림의 관계가 급변하면서 두 사람의 감정선이 더욱 복잡해지는 가운데 이무림의 결정적인 행동이 이들을 둘러싼 상황을 뒤흔든다. 이무림은 엄마 봉이를 체포한 후 청년경찰서로 향하는 차 안에서 복잡한 감정에 휩싸인다. 엄마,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만 했어? 라는 자책이 그의 마음을 짓누른다. 봉이는 아들을 바라보며 너를 이렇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라며 눈물을 흘린다. 이들의 대화는 단순한 갈등을 넘어 가족의 사랑과 희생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가슴을 아리게 만든다. 한편 강주와 다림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밤새워 준비한 자료를 정리하고 있다. 우리가 이겨내야 해. 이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니야. 우리 가족의 미래가 걸려있어. 라며 강주는 다짐한다. 다림은 그런 강주를 보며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응원한다. 두 사람의 팀워크는 점점 견고해지지만 과거의 상처가 여전히 그들을 괴롭힌다. 다림은 강주에게 우리의 과거를 끝내고 새로운 시작을 하자. 더 이상 아픔에 묶여있지 말고 라며 진심을 털어놓는다. 강주는 내가 네 곁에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 라고 화답하며 서로의 손을 꼭 잡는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따뜻한 감정이 시청자들에게 전달된다. 그러나 이무림이 봉이를 체포하고 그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상황은 급변한다. 강주와 다림은 이무림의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진다. 이제 모든 게 엉망이 되어버렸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며 다림은 불안해한다. 강주는 우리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절대 포기하지 말자 라고 다짐하며 다림을 안심시킨다. 이무림은 봉이와의 대화를 통해 그녀가 자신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치렀는지를 알게 된다. 엄마, 왜 이렇게까지 했어? 나를 지키기 위해서였던 거야? 라는 질문에 봉이는 너를 지키기 위해서였지. 하지만 이제는 내가 너를 지켜야 해 라고 답한다. 두 사람의 갈등은 결국 사랑의 형태로 변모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이후 강주는 이무림과의 대결을 결심하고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기 위한 계획을 세운다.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해. 서로를 믿고 나아가자 라며 강주는 다림에게 힘을 준다. 다림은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어 라고 말하며 두 사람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진다. 하지만 이무림은 강주와 다림의 계획을 간파하고 그들을 방해하기 위해 숨겨진 카드들을 꺼낸다. 내가 원하는 건 단 하나야. 너희가 지켜야 할 것들이라며 이무림은 강주와 다림에게 다가온다. 이제 너희의 비밀이 드러날 시간이다 라고 위협적인 미소를 지으며 다가오는 이무림에 맞서기 위해 강주와 다림은 힘을 모은다. 우리가 이겨내야 할 것은 서로의 아픔이야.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겠다 라고 강주는 결심을 다진다.
다림은 우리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자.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라며 서로를 격려한다. 그들은 이무림의 위협을 극복하기 위해 더 강해지기로 결심하며 서로의 손을 꼭 잡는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강주와 다림이 이무림과의 대결을 위한 마지막 준비를 마치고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다짐하는 모습이 그려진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감동을 선사하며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킬 예정이다. 이어지는 장면에서 강주와 다림은 이무림과의 결전을 준비하며 각자의 과거를 직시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강주는 과거의 상처를 숨기지 않겠어. 이제는 나 자신을 받아들일 거야 라고 말하며 다림은 그의 손을 꼭 잡고 우리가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어 라고 응원한다. 이후 이무림은 강주와 다림의 연합을 방해하기 위해 더욱 교묘한 계획을 세운다. 그의 행동은 점점 더 위험해지며 강주와 다림은 이무림의 음모를 밝혀내기 위해 고군분투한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나아갈 거야 라고 다짐하는 강주에게 다림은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전투도 이겨낼 수 있어 라고 힘을 준다. 다리미 패밀리 이십칠 회는 가족의 사랑과 갈등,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새로운 희망을 그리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으로 예상된다. 과연 강주와 다림이 이무림의 위협을 극복하고 행복한 미래를 찾을 수 있을지 그들의 여정이 기대된다.